그래서 이게 35번이 이제 9월 3일 날, 알겠지? 교육과정평가 모의고사 고등학교 3학년들 마지막으로 본 이제. 근데 이게 EBS 책에 나오지 않은 거. 빈칸 완성 중에서 <laughs> 한 두세 문제 정도는 꼭 안 나오지. 그러면서 3점짜리 문제. 쉽지 않은 문제에서 알겠지? 쉽지 않은 문제에서 초반에 이렇게 해석을 하다 보면 첫 부분부터 이렇게 해석이 어려워 보면 해석이 어려웠던 거는 쌤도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쳐다봐야 했어. 어, 이거 뭐지? 그러면 너네한테 굉장히 어렵다 이거. 근데 해석을 할 테니까 한번 봐. 해석만 사실은 되면, <laughs> 해석만 되면은 여기 들어갈 걸 쉽게 찾을 수 있어. 어떤 뭐 빈칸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풀면은 된다라는 물론 그런 어떤 사인은 있지. 빈칸이 중간에 있으면은 밑에 부분을 뭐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이제 내용은 있는데, 근데 진짜 1등급들은 보면은 그치? 해석 쭉 하다가 쌤 이게 답인데요 라고 하면서 찾는다는 얘기지, 그치? <laughs> When confronted by a seemingly simple pointing task. 그러니까 직면했을 때 이 말이야. 어디 어디에 직면했다는 얘기야. Seemingly. 외관상 겉으로 보기에 이 말이야. 겉으로 보기에 단순한 pointing task 하니까 뭔가를 가리키는 뭔가 이렇게 자 이거 요거 해봐, 저거 요거 가리켜봐, 저거 가리켜봐 이런 거야. Pointing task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그런데 요거 다음에 where이 나와가지고 이 pointing task를 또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어. 어떤 일인지 알겠지? 그런데 거기에서 콤마 where니까 그런데 거기에서는 그들은 아직 누군지 몰라, 그치? 뒤에 침팬지단 말이야. 그런데 거기에서라는 것은 이렇게 가르치는 어떤 일을 시켰어. Pointing task에서 그들의 desire이 뭐니? 요건 알겠지? 그들이 바라는 거, 그들의 어떤 욕구, 욕망, 그들의 어떤 욕망이 are put, 이게 또 어려워져, 그치? Are put이니까 뭐지? 그들의 어떤 욕망이 놓여진다. 어디에? In conflict, 갈등. In conflict with. 뭐뭐와의 갈등에 놓여진대. 뭐뭐와 갈등이다라는 것은 뭐뭐와 지금 이게 상충된다라는 얘기야. 내가 바라는 게 있는데 나의 바람과 outcome 밖으로 나오는 거야. 결과단 말이야. 결과와 상충된다 이 말이야. 뭔가 부딪힌다 이 말이야. 충돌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내가 바라는 건 이건데 결과는 그렇게 안 나타난다는 얘기야.
오케이? 말이 어렵잖아, 그치?
음,
그대로 직역을 해도 쉽게 이렇게 빨리 캐치가 안 돼. 그들의 바램은 놓여집니다. Conflict 속에 뭐 갈등, 모순이 상충되고 이런 거단 말이야. 결과와의 어떤 conflict 속에 놓여진다. 나의 바램과 결과가 뭔가 상충된다. 내가 원하는 게 결과로 안 나온다는 얘기야.
음,
이런 상황이란 얘기야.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했어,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해석됐어, 그치? Pointing task에 침팬지가 직면했을 때 이 pointing task는 바로 그들의 어떤 desire와 outcome이 뭔가 매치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런 데서 침팬지는 알게 된다 이 말이야. 뭘? 그 유명한 이제 이건 이제 가목적어 진짜 목적어, 그치? 알게 된다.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뭐 하는 거? To exhibit. 보여주는 것 이 말이야.
음,
Exhibit 하면 전시하다, 보여주다 이 말이야. 뭐를? <laughs> 이거 단어 어렵지, 그치? <laughs> Subtle, self-serving, cognitive 다 어렵다, 그치? 이거 이거 이거, 그치? 절망이다 이거야, 그치? 해결할 수가 없다. Strategy는 뭐지?
그 전략
전략. 자, 그러면은 다 모르겠다. 이것도 형용사일 거고 전부 다 형용사적인 표현일 거야. 왜? 얘가 명사니까. 그러면은 뭔지 모르겠지만 전략을 보여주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여기에서 이런 것도 하나 알아두자. Find it 형용사 to 동사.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패턴. 이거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한 개의 단어로 알고 있어야 된다. 그것이 형용사하다고 생각한다.
음,
Find를 찾다 발견하다로 하지 말고 이때는 이렇게 해석을 해보라. 그것이 형용사하다고 생각한다. 뭐? To 하는 것이. 아니면 그것이라고 하지 말고 그것을 목적으로 해석해도 돼. 그것을 형용사 하다고 생각한다. 뭐? 동사하는 것을. 이렇게 이런 것도 하나 건지고, 있지. 자, 하여튼 뭐시기한 전략을 보여주는 거. 전략을 보여. 우린 이것만 해석했어 지금, 그치? 전략을 보여주는 거. 이 파트만 해석했다, 그치? 이건 좀 이따 하고. 어디에서? 또 첩첩산중이다, 그치? 뭐시기에서 immediate presence of a desired reward. Presence 아까 했지?
아, 그 저거 명사니까
In the presence, 뭐 존재에서 이 말이잖아. 뭐의 존재. 우리 immediate 일단 해석 안 했어요. 좀 이따 하고. immediate 뭐지?
즉각.
즉각적인 존재하니까 뭔가 좀 이상해, 그치? 이게 이제 바로 앞의, 바로 근처의라고 할 때도 immediate를 쓰거든.
응,
바로 바로 앞에 이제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야. 뭐의 desired reward. reward는 알잖아. reward가 뭐지?
상,
그 상, 보상, 그치? 그럼 desired reward 하면 어떤 보상이야?
바라는.
그렇지요. 바라는 보상의 바로 앞 존재에서. 그러니까 바라는 보상이 바로 앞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야.
응,
바라는 보상이 바로 앞에 존재하고 있는 데서 전략을 보여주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아, 내 바로 앞에 내가 바라는 reward 보상이 있는데, 그지? 안타깝다 이거지. 지금 뭔가 안타까운 상황이야. 자, subtle이라는 것은 단어만 외우면 돼. 그 단어. 뭐 미묘한 이런 것도 있지만 뭐 예리한, 그치? 예리한 self-serving. 자기한테 자꾸 뭔가 이렇게 serve. 접대 대접을 해주니까 자기 입속을, 자기 이익의 이 말이야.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아주 뭐 예리하게, 그치?
응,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cognitive 하면 인지 능력이다라고 할 때 인지의 이 말이단 말이야. 인지적인 전략을 보여주는 것은 불가능하다. 바로 앞의 이익이 보이는 것 속에서도 이 말이야. 바로 앞에 뭔가 보이는 것 속에서도 뭔가 지한테 도움이 되는 전략을 뭐 이렇게 보여주는 것은 야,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야. 뭔가 어떤 내한테 어떤 task 일이 맡겨졌어. 이거 일만 잘하면 나한테 보상이 와. 그건 알고 있는데 근데 안 된다 이게야. 내가 원하는 대로. 아, 저거 갖고 올 수 있는데, 그치? 뭔가 안 돼. 지금 그런 상황인 거거든. 내용이 되게 어려워. 맞지, 그치? 이게 사실 해석만 내가 하는 것처럼 하면은 당연히 이해가 되지. 맞지, 그치? 근데 학생들은 그게 안 된다라는 게 문제잖아, 그치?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리고 이 문제를 다루는 이유는 독해 공부 많이 하라 이 말이야.
네.
해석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진짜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보면은 크게 이렇게 요령 피는 거는 별로 없어. 물론 걔들이 마지막에 어떤 reading skills나 이런 거 가지고 조금 이렇게 더 그런 어떤 지식을 가지게 되면은 좀 더 잘할 수 있는 건 사실이야, 알겠지? 근데 대부분의 애들은, 영어 진짜 잘하는 애들은 독해를 되게 잘해, 사실은 보면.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되거든. 근데 그거를 게을리하고 딴 길로 이렇게 가버리면은 계속 안 된다. 이게 단어 열심히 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해석 연습을 해보라 이 말이야. 독해를 하면서.
해석에서 그 속에 숨어있는 뜻은 뭔가 자꾸 찾아보고 연습하면 된대. 우리 여기까지 해석 진짜 어렵거든. 여기에서 내가 보기엔 여기에서 다 좌절했을 거야, 애들이. 읽다가 접는다 이거야. 찍으러 내려갈 거야. 그게 정상이야, 애들이. 뭔 소리인지 다 넘어가. 빈칸 제끼고. 그 다음부터는 근데 살짝 쉬워지거든. However, 그러나 그러한 일들은 마스터 되어진다 이 말이야. 마스터 되어진다. 벗이지. 애들이 뭔가 자기의 어떤 인지적인 제대로 된 전략을 못 보이다가 그러나 그러한 일이 숙달되어진대. 이제 내 앞에 있는 보상, 그래 내가 저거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돼. 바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돼 라는 게 숙달이 되어지나 봐. 그 밑에 보면 이제 실험 나온다. 실험 드디어, 그치? 요거는 이제 조금 쉽거든. 한 연구에서, 그치?
네.
연구에서 침팬지 애들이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아, 침팬지예요?
그지? Chimps. 몰랐나? Chimps 하니까 또 다른 짐승인 줄 알았나? 아, 그죠. <laughs> 침팬지. 자, chimps라는 침팬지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다. 똑같은 거. 자, 단순한 선택에 직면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 두 개의 어떤 plate 그릇이지, 그치? 이거는 담고 있더래. 뭐를? Tasty food, 맛있는 음식을 담고 있어. <clears throat> 맛있는 음식 항목들을 담고 있는 야들이 뭐 이거 동사다, 그치? 제시되었지. 각각 가지고 있다 이 말이지, 그치? 뭘? 다른 숫자. Treat가 애들이 해석이 어려워서 treat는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푸드야, 푸드. 음식. 각각 다른 숫자의 어떤 treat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두 개의 플레이트 접시가 있는데 한 접시에는 5개, 한 접시에는 4개 이렇게 들어있대. 음식으로. 만약에 또 침팬지다. 침팬지가 가리키게 된다면 the plate, 그 접시를, 어떤 접시? 더 많은 treat를 가지고 있는 접시를 가리키게 되면 그는 즉각, 그것은 이 말이지. 그것, 그치? 그것. 그 접시 얘기하는 그것은 즉각 be given이기 때문에 주는 게 아니고 뭐 받다, 주어지다 이 말이지, 그치?
음,
주어져. 누구에게? 지 동료 침팬지한테 줘버려.
음,
요게 봐, tasking. 원하는 거 내가 찍긴 찍었다 이거야, 그치? 이게 더 많네. 찍었는데 결과는 뭐니? 상충되잖아, 나의 욕구와, 그치? 앞에서 얘기했잖아. Pointing task. 이거 더 많은 거 찍었는데 안 줘. 동료한테 줘버린다는 얘기야. 야, 그러지, 그치?
침이 막, 그치? 막 연구원 막 이렇게 더 패고 싶을 거야, 그치? 막 쫓아나와가지고, 그치? 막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치? 자, 이 동료 chimp는 어디에 있느냐? Adjacent cage 하면은 바로 근처의 우리에 있는 chimp한테 줘버려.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그거다. 그거 내가 그 우리 이제 지가 어떤 바라는 욕구랑 결과랑 상충된다는 게 이거야. The frustrated subject. 그 좌절감을 느낀 subject. Subject가 피실험자, 실험당하는 애. 그 침팬지 얘기하는 거야. 좌절감을 느끼지, 그치? 야는 받을 것이다. 더 작은 양을 받는다 이 말이야. 이렇게 이제 상황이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해놓은 거야 이제. 마무리 돼야 될 거야 이거. 자, after 근데 수백 번의, 그치, trial 시도 후에 이 침팬지들은 몇 번 아마 몇백 번 해봤다 이거야. 사실 뻥이겠지, 그치? 몇백 번 어떻게 하니? 얘도 그치? 얼마나 열받겠니, 그치? 자꾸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치? <clears throat> 야들은 배울 수가 없더래. 뭐를? Withhold. 억제하는 거, 그치? 가리키는 것을 이제 억제하는 거. 더 큰 보상을 계속 가리키는 것을 억제하는 걸 참을 수가 없대. 몇 번 해도 얘는 계속 이제, 그치? 그거 찍는다 이게. 5개짜리, 5개짜리. 근데 5개짜리는 자꾸 동료한테 간다 이거야, 그치? 근데도 계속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를 치면 저런 돌대가리가 있나 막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치? 저런 등신 같은 게. 하지만 얘가 계속 그 짓을 해. 그러나 이제 뒤집어지지, 그치? 요까지 얘기만 하면은 안 되지 또, 그치? 이러한 똑같은 똑같은 chimp들이 이미 had been taught이기 때문에 가르친 게 아니고 be taught. 이걸 또 뭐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teach의 PP다. 이거 나오면 생각하다 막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해석하는 애들 많다. Be taught 하니까 가르치는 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가르침을 받았다, 배웠다는 얘기지. 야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말이야. 배웠다 이 말이야. 뭐를? 그 상징적인 개념을. 뭐예? 단순한 숫자들의 상징적인 개념을 얘들은 배웠대. 아, 저게 5개짜리, 이게 4개짜리. 하여튼 숫자의 상징적인 개념 뭔가 배웠나 봐, 얘들이. 그래가지고 막판에 어떻게 되냐면, 어? 막판에 그러한 숫자들이 말이야, 숫자. 아까는 두 접시에, 그치? 먹을 거를 탁 얹어놨대, 개수대로 이 말이야. 근데 이번에는 숫자다 이 말이야, 숫자. 숫자들이 놓여졌다 이 말이야. 어디에? Plate. 접시에. 뭐로서? 하나의 대안으로서 이 말이야. 대체물이잖아, 그치? 대체로서. 뭐를 위해서? Actual reward. 실제 보상을 위한 대체물로서. 숫자로 이제 딱.
실험 대상을 좀 바꾼 거지, 그치? 개수를 이렇게 얹어놨다가, 아니다, 이제 숫자로 이제 줬다, 이거야. 그러니까 야들이 즉각 알게 되었다, 이 말이야. To the point, to point 가리키는 거였어요. 뭐를? 더 적은 숫자를 먼저 가리키더라, 이 말이야. 더 적은 거 가리키면 이제 지한테 오는 거 맞지, 그치? 더 많은 거 가리키니까 남한테 자꾸 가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초장에 얘들이 그랬으면은 지가 먹었을 텐데, 그치? 이제는 똑바로 하더라, 이거야. 그것에 의해서 얻게 되었습니다. 뭐를? 더 큰 보상을 그들 자신들을 위해서 이 말이잖아, 그지? 그래서 보면 <clears throat> 결국은 그런 일들이 마스터되었다. 정답 여기에 보면 2번이 되는 게 언제 마스터냐, 언제 얘들이 좀 똑똑하게 이렇게 알게 되느냐 하면 어이구 난리가 났어요, 그지?
음,
요거지. 뭐가 바뀌었을 때 요거 대안이 되는 상징 시스템이 사용될 때 말이야. 그러니까 상징 시스템이 새로 싹 바뀌어버리잖아, 그치?
아,
처음에 플레이트에 treat 딱 얹어놨다가 그 다음에 숫자로 싹 바꿔버리니까 심볼 시스템이 대체되는, 대안이 되는 심볼 시스템이 사용될 때는 그렇게 가더라는 거야. 오케이?
음, 아,
결국은 이해를 해야 돼. <laughs> 그지?
네.
어떤 요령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얘기지, 그치? 쭉 흐름을 가지고 이해를 못하면은 결국 뭐다? 독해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야. 독해의 중요성. 해석을 열심히 해서 해석 잘하라. 오케이?
아, 이거 근데 해석.